안녕하세요. 오픈 단톡방에 보니까 3월 31일부터 알리페이를 이용하는 타오바오 결제가 불가능하다라는 얘기가 이 단톡방, 저 단톡방에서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거는 그냥 넘어갈 수 없겠다 싶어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 내용을 조사를 했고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리페이 결제 화면에 공지사항이 하나 올라왔죠. 여러분들 결제 화면을 보시면 이런 공지사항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번역을 해보니까 알리페이, 비자, 마스터카드, JCB, 신용카드 결제 서비스가 2023년 3월 31일부터 중단됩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결제 대행을 사용을 해야 되냐, 중국 통장을 만들어야 되냐, 우리는 더 이상 타오바오를 이용하지 못하는 거냐, 이런 식으로 혼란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알리페이에서 신용카드를 입력할 때 이런 식으로 뜬다고 합니다. 2023년 3월 31일부터 위안화 결제가 가능한 해외 신용카드는 사용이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못 쓴다는 소리죠. 이제 우리는 끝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식으로 좀 혼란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타오바오 결제를 하실 때 알리페이 말고 다른 하나 결제 가능한 게 있다는 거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저거를 번역을 하면 원화 및 기타 통화 더 많은 혜택을 누려보세요 라고 해서 저걸 클릭해서 알리페이, 인민폐 대신에 저걸 선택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뜨면서 여기서도 결제할 수 있게 돼요. 여기다가 신용카드를 입력하시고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더 드릴게요. 지불 통화를 USD, 미국 달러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USD일 때 제가 10위안짜리를 결제하려고 하니까 1.46달러가 나왔어요. 그런데 이걸 KRW, 한국 원화로 결제를 하려고 하니까 1994원이 나왔습니다. 이거를 제가 네이버에 환율을 한번 검색을 해봤거든요. 1.46달러가 1908원이라고 나왔는데 타오바오에서는 1994원을 받죠. 그러니까 대충 90원 정도 타오바오가 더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결제를 하실 때 반드시 달러로 결제를 하셔야 되고 원화로 결제하면 돈을 괜히 더 많이 내는 겁니다.
이러한 이유가 나오는 이유가 이중 환전 때문이에요. 이중 환전에 대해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결론만 말하자면 달러로 결제하는 게 가장 싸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리페이 대신에 이제 그냥 직접 원화 및 기타 통화를 선택을 하시고 달러를 선택하신 다음에 결제를 하시면 아무 문제 없이 2023년 3월 31일 이후에도 타오바오에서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 구매대행 생활 또는 직구 생활 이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